요즘 같은 하락장에 코인 투자로 수익 내기 쉽지 않으시죠? 아, 정말 요즘 먹고 살기 진짜 힘들고 가만 보면 세상이 우리한테 몰래카메라 하는 것 같아요. 기가 막히게 네, 월급하고 코인만 제자리입니다. 올라가는 건 물가, 대출 금리, 수도세, 전기세, 가스요금 이런 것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이 인플레이션은 계속해서 올라가는데 물가랑 집값은 올라간다. 우리 같은 서민들은 이 집값 올라서 뭐가 좋겠어요? 이미 돈 있는 사람들이나 땅 사고 집 사고 투자해서 수익 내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 이제는 월급으로 살기가 너무 힘들어졌습니다. 노후 대비가 월급만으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졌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고, 우리가 서른 살에 취직을 해서 예순에 은퇴를 하고 뭐 아흔 살까지 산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나이 들어서 편안하게 보내려면은 최소 오억에서 육억 정도는 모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만한 돈 모으려면은 우리가 월급을 사백만 원 이상 받아서 거의 뭐 매달 이백만 원에 가까운 돈을 꼬박꼬박 저축을 해야 가능한데, 요게 가능한가요? 쉽지 않죠. 현실적으로 이백, 삼백 정도 월급을 받으면서 직장 다니면서 정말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러긴 정말 싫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투자가 이제 필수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 거고, 결국엔 그래서 여러분들도 코인 투자 하시는 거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렇게 한 달에 이백에서 삼백 벌어가면서 겨우겨우 저축하는데 누구는 클릭 몇 번으로 몇 억씩 벌어간다라는 얘기 들으면은 왜 여태 너무 정직하게만 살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막상 코인 투자 시작하면 어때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라는 말 아시죠? 희한하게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는 그런 경험들 다 한 번씩 해보셨을 거예요. 수익보다는 손실이 자꾸 커지죠. 내가 잃으려고 들어온 게 아닌데 그 손실을 메꾸기 위해서 더 큰 돈을 넣어서 물타기를 하고 그러면서 더 크게 손해를 보는 이런 악순환들을 반복했을 겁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말도 못하고 계실 텐데 제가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부터 수익이 되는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에스엔티가 바이낸스 상장 공시가 떴어요. 강력하게 상승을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바이낸스 시장에 상장을 하기 때문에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 날짜를 보시면은 이십삼 년도 십일월 이일 열두 시 삼십 분이죠. 유티씨로 열두 시 삼십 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따지자면 시차를 아홉 시를 고려를 했을 때 아홉 시 반 정도 요때쯤에 이제 상장이 된다라는 이야기인데, 그 이전까지 SNT 많이 올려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요 영상 준비해서 찍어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십일 년차 제도권 출신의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탑 트레이더입니다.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에스엔티죠.
요거 지금 상승이 강력하게 나와주고 있다. 일봉상 보셨을 때 어제도 제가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리고 나서 오늘 이제 팔십오 원까지 좀 가면서 윗꼬리를 이렇게 달아주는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우리 이제 편하게 스튼트라고 부를게요. 이 에스엔티를 보통은 이제 스튼트라고 부릅니다. 요거 어떻게 되는지 제가 영상에서 좀 공개를 해드리고 여러 재미난 이야기 같이 함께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죠. 자, 이벤트부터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한 가지 좋은 소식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일 분 정도만 집중하시면 구만 원 수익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저희 채널과 코스모스 측이 제휴를 맺고 개당 구천 원 정도 하는 이 코스모스 코인을 열 개, 구만 원 정도 하는 이 코인을 아무 조건 없이 모든 분들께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업비트에 코스모스라고 검색하시면 나오고, 여러분들이 이 코스모스 열 개를 무료로 받기 위해선 참여 코드가 필요한데, 지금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육팔삼팔 팔삼육팔로 숫자 구 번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 코스모스 코인 열 개를 받아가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런 기회 흔치 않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무료 나눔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가 큰 숲부터 보도록 할게요. 제가 월봉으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가격이 천 원대였어요. 천 원. 상장하고 나서 강력한 상승 이후에 지금 이러한 하락을 만들어주고 있다. 그죠? 상승 나와주고 바닥 다지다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상승 나오고 다시 바닥 다지고 있다. 굉장히 바닥을 오랫동안 지금 닦고 있어요, 에스엔티가. 근데 이거를 지금 이제 막 반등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언제부터? 그쵸? 시월달. 시월달 이제 마지막에 이제 끌어올렸죠. 월 말에. 그러면서 지금 여기서 골든 크로스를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이평선을 안착을 했습니다. 이 몸통이 칠 일과 삼십 일을 모두 뚫었기 때문에 힘이 굉장히 강력해요. 이거는 바이낸스 상장 이슈와 함께 제 생각에는 이전 전고를 뛰어넘어주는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최대 사백 원까지, 지금 이 구간에서 사백 원까지 거의 한 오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정도 올라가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월봉상으로 보여지고, 우리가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여기 좀 보세요. 이렇게 잠잠하던 아래에서 놀던 종목들이 이 라인, 제가 여기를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사십칠 원 요 라인을 뚫고 올라가는 이 상승 파동은 첫 상승 파동이다. 이 상승 나오고 나서 요런 식으로 해서 올라갑니다. 일, 이, 삼, 사, 오 카운팅 되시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대로 이런 쐐기를 만들어주면서 올려줄 것이냐, 한번 눌렀다가 갈 것이냐, 계단을 만들 것이냐. 근데 사실 이렇게 양봉이 하나가 쓰고요. 여기 뒤에 한시 방향으로 우상향을 할 때 이게 진짜 힘이 강력한 종목이거든요, 여러분들. 요렇게 요렇게 섰을 때 지금 딱 이 모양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그대로 조정이랄 것 없이 옆으로 횡보하면서 계단 만들어주고 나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보인다. 굉장히 전망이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제 막 시작한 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셔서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SNT 말고도 지금 올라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잘 봐야 된다. 이스라엘 전쟁 아직 끝나지 않았다. 메디블록, 무비블록 이런 종목들과 제가 다른 종목들 같이 체크를 좀 해 드릴 테니까 같이 매수를 받아서 한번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